완전 성인 채널 유명철TV 코미디 쇼. 오늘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할 유명철님을 모십니다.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유명철TV의 코미디 쇼 유명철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철수와 영희라는 아이가 있었는데 둘이 놀다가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긴 사람이 눈을 감고 진 사람의 배꼽을 찌르기로 하는 그런 게임을 했던 모양이에요. 그 처음엔 영희는 어떻게 배꼽을 찌를 수 있냐면서 거절했지만 철수의 강요에 못 이겨가지고 마지못해 이 게임을 하기로 했던 모양이죠. 그래서 이제 둘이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철수가 이겼어. 그 철수는 눈을 감고 영희의 배꼽을 찔렀던 모양이야. 영희가 얼굴이 벌게지면서 철수에게 거기 배꼽 아닌데 그랬더니 철수가 나도 손가락 아닌데. 마누라가 외박을 하고 들어왔어. 화가 잔뜩 난 남편이 씩씩대면서 마누라에게 아니 어디 가서 자고 이제서 들어오는 거야? 그랬더니 마누라가 내 친구 영숙이 남편이 죽었다 해서 지금 거기서 오는 거야 여보. 이 말에 남편이 자기 친구인지 확인해 보니까 멀쩡하게 살아있거든. 남편이 멀쩡하게 살아있구만 어디다 대고 거짓말을 해! 벌써 바른대로 말 안 해! 막 남편이 다그치자 마누라가 아니 여보, 영숙이 남편 거시가 죽어서 살려달라고 부탁을 하길래 살려주고 왔어요. 그랬더니 뭐라고? 당신 미친 거 아니야? 남편이 막 으르렁대니까 마누라가 그렇게 화낼 거 없어요. 당신 거시기가 죽으면 내 친구 영숙이가 와가지고 살려준다고 했어요. 남편이 어이 그래? 복권이 당첨되기를 바라면서 평생을 꾸준하게 복권을 샀던 어느 남자가 있었던 모양이에요. 신도 감동을 받았던지 이 남자에게 번호를 가르쳐줬네. 너의 엉덩이에 숫자를 적어주마. 이 남자는 거울에 자기 엉덩이를 비춰보니까 왼쪽 엉덩이에는 일자가 쓰여져 있고 오른쪽 엉덩이에는 7자가 써있던 모양이에요. 이 남자는 17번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각 복권방에 다 돌아다니면서 17번이라는 복권을 다 죄다 샀던 모양이에요. 그런데 정작 복권 번호는 17번이 아니라 107번이었던 모양이에요. 그날 밤 꿈에 다시 신이 나타나게 신에게 따졌어. 그랬더니 신이 한다는 소리가 네 왼쪽과 오른쪽 사이에 구멍은 왜 빼먹었냐? 어느 결혼식장에서 주례사가 신랑에게 신랑은 신부에게 반지를 끼워주세요. 신랑이 뭐라고요? 잘 안 들려요. 반지를 끼워주시라고요. 그래도 신랑이 알아듣지 못하니까 답답해진 주례사가 손가락을 동그랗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반지 이렇게 끼우는 동작을 했던 모양이에요. 그러자 신랑이 깜짝 놀라면서 아이고, 어젯밤에도 했는데 그 짓을 또 여기서 하란 말이에요. 어느 여자 포수가 있었어. 그 숲속을 헤매다가 마침 곰이 있길래 조준을 해가지고 딱 한 방을 쐈더니 그만 빗나가고 말았네. 이 곰이 날쌔게 와가지고 이 여자를 덮친 모양이야. 너 죽을래? 아니면 나하고 한번 할래? 그 여자는 죽기 싫어가지고 곰과 한번 하기로 했던 모양이야. 그 집에 돌아와가지고 이 여자는 얼마나 분통이 터지겠어. 곰에게 당했다는 그런 생각에 잠도 못 이루고 있었던 모양이야. 총 쏘는 연습도 열심히 해가지고 다음날 곰을 또 잡으러 숲속으로 올라갔던 모양이에요. 마침 그 곰이 있길래 조준을 해가지고 총을 쐈는데 또 빗나간 거야. 날쌔게 이 곰은 또 이 여자를 덮치면서 또 너냐? 에이, 너 나하고 한번 할래? 아니면 죽을래? 그 이 여자는 또 죽기 싫어가지고 곰과 그 짓을 했던 모양이에요. 집에 와가지고 다시 또 막 잠도 못 이룬 거야. 창피해서 분통도 터지고 열심히 총 쏘는 연습을 해가지고 다시 또 이 곰을 잡으러 숲으로 올라갔어. 마침 또 그 곰이 있길래 조준을 딱 해가지고 한 방을 또 갈겼더니 또 빗나갔어. 이 곰이 날쌔게 이 여자를 딱 덮치면서 너 솔직히 말해, 사냥하러 온 거 아니지? 어느 20대 여자가 80대 부자 노인과 결혼식을 올렸던 모양이에요. 결혼식을 딱 올리고 첫날 밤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노인이 신부에게 자기야, 나는 내 나이가 85세야. 많이 먹어서 각자 방에서 잠을 자기로 하자고. 오늘은 우리가 결혼한 첫날 밤이니까 나는 내 방에 가서 샤워를 하고 올게. 그런 다음에 자기 방으로 가서 사랑을 나누면 되는 거야. 네, 알았어요. 기다리고 있겠어요.
80대 신랑이 딱 나가자 20대 신부는 걱정이 앞섰던 모양이에요. 아무래도 나이가 많으니까 잠자리나 제대로 할 수 있을란지 모르겠네. 잠시 후에 샤워를 딱 끝낸 80대 신랑이 신부의 방으로 들어왔던 모양이죠. 그 두 사람은 열렬히 사랑을 나누고 다시 80대 신랑은 자기 방으로 건너갔어. 어머, 저 노인네 괜찮은데? 그 신부가 만족해하면서 잠자리에 들려고 딱 했더니 이때 80대 신랑이 다시 들어왔던 모양이에요. 사랑을 하려고 들어왔어. 그러면서 거시기를 또 열렬히 막 하는 거예요. 그 딱 끝낸 다음에 신랑은 다시 또 자신의 방으로 건너갔어. 어머, 저 85세 치고는 정력이 좋은데? 아유, 이젠 자야겠다. 그러면서 잠자리에 딱 누우려고 했더니 한 10여 분쯤 후에 또 이 80대 신랑이 들어왔던 모양이에요. 또 신부와 거시기를 열렬히 했어. 거시기를 딱 끝내고 신랑이 자기 방으로 나가려고 하는데 신부가 저 잠깐만요, 뭐 좀 물어볼게요. 그래, 뭐든지 물어봐. 그 연세에 어떻게 정력이 좋을 수가 있어요? 20대들도 그 정도는 안 되는데 벌써 제 방에 세 번씩 들어오셨어요. 그러다 80대 신랑이 무슨 소리야? 내가 이제 이 방에 들어왔다고 그래? 지금 처음 들어왔구만. 어느 남자가 자기 물건이 너무 작고 부실해서 산으로 돌을 닦으러 올라갔던 모양이에요. 100일 동안 열심히 돌을 닦았더니 산신령이 100일 만에 딱 나타났어. 너의 정성이 갸륵해서 너의 소원을 들어주겠노라. 산신령님, 저의 물건이 너무 작고 부실해서 마누라를 만족시킬 수 없나이다. 부디 저의 소원을 들어주소서. 알았느니라. 너에게 세 번만 써먹을 수 있는 소원 한 가지 들어주겠노라. 네가 필요할 때 빵 하고 소리치면 너의 물건이 커지고 필요 없을 땐 빵빵 하고 두 번을 외치면 그게 작아질 게다. 명심해라. 세 번밖에 못 써먹으니 잘 써먹도록 하여라 하고 펑 하고 사라졌어. 이 긴가민가에서 이 남자는 한번 실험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 아무도 없길래 바지를 닦고 빵 했더니 진짜 자기 물건이 빠바바바바바바바 이렇게 올라오는 거. 우와, 진짜네. 와, 오늘 밤 우리 마누라 죽었다 하면서. 근데 그 너무 거추장스러워서 갈 수가 없잖아요. 빵빵 하니까 저를 또 말리고 있어. 와, 잘 써먹었는데 두 번밖에 기회가 없는 거야. 그 차를 몰고 딱 가는데 갑자기 뒤에서 빵! 이 너무 커서 또 운전할 수가 없네. 빵빵 해가지고 다시 쪼르륵 말렸어. 이제 한 번밖에 써먹을 기회가 없는 거야. 집에 간신히 도착해가지고 여보 들어와봐. 이불 깔아. 야, 그동안 나를 무시했지. 잘 봐봐. 바지를 닦고 빵! 그러니까 자기 물건이 빠바바바바바바바바 올라오는 거야. 마누라가 그걸 보고 어머 자기야, 자기 거 너무 빵빵하다. 쪼르륵 말려서 이 새끼 도로 산으로 올라갔대.
네, 어떻습니까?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에게 인사드리고요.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뵙죠. 여러분 안녕.